여러분들 저 어제 래퍼 서출구님에게 특강 받고 왔습니다. 자, 명예! 하나, 둘, 셋, 넷! 자, 다음 이야기는 승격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신성한 탑라인에 베인이랑 하이머딩건 오지 마십시오. 성시훈 생방송 트위치 아프리카에서 항상 매일 10시에 진행합니다. 월금은 휴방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저번화 달라진 실력 그리고 승급전을 만들어 온다고 했습니다. 그 약속 지키기 위해 오늘은 승급 못하면 머리 박겠습니다. 아, 댓글창 뭐야 이거? 머리 박는 거 보러 왔어. 머리 잘 박아. 띵. 여러분 저 오늘 안경 모드입니다.
제가 원래 렌즈를 끼고 방송을 하는데 렌즈 끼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눈이 아파가지고 렌즈 끼 시력이 좀 저하됩니다, 여러분들.
네, blue light filter. 자외선을 차단시켜주는 안경을 꼈기 때문에 실력이 굉장히 올라옵니다. 아이고 머리 박는 거 잘 보겠다고.
머리 박는 거 잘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아 여러분들 후원 버프까지 받았습니다. 오늘 승급 못하면 머리 박습니다. 간다. 아니 여러분들 오늘 bottom 안 터질 겁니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지? 1, 2, 3, 5AP다. 제가 조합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질 수가 없는 게 이거 들어와서 암살하기 좋은 점인데 우리 지금 아트록스 블라디미르에서 암살 안 되거든요? 4AP니까 마저템 들고 여기 뭐지? 헤르메스 막 두르고 이제 마저템 가면 이게 한 번에 안 녹으면 그때부터 우리 showtime이거든? 오케이 첫판 패배 여러분들. 미드에 이렐리아가 오겠지? top이 하이머딩 거고? Swap할까 이거? 이거 swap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다리우스가 딘게 이기나? 저 이거 swap할게요. 띵. 와, 양아치 같은. 저 보이지? 저 양아치 같은 챔프. 으, 짜증나. 으, 싫어. 짜리! 믿고 있었다고?
시작해! Carry mode on. 바로! 왜 이래 우리 팀들 오늘. 띵. <laughs> 와, swap 레전드네. 와, 이거 swap을 해. <laughs> 아, 진짜 레전드네. 이거 잡아줘. 마무리 좀. 나이도.
Am I sane for walking out on us? Oh, or am I losing touch?
<laughs> 아니, 언제까지 swap할 거야 이거 진짜로. 지금 딩거 상대해보면서 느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딩거가 top champ 만나면 다 두드려 패겠다. 아니 감히 신성한 top lane에 저런 게 왜, 저런 챔프를 왜 오는 거지? 탑 베인이랑 다를 게 없네. 탑 베인은 AP 버전이야. <laughs> 오자마자 반피인데? 야, 이게 혼 좀 나봐라. <laughs> 엄청난 등 근육을 가진 대신에 근육이 많아 조금 느린 그 형님들만 상대하다가 이제 AP champ 만나니까 여러분들 뭐죠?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아니 신성한 top lane에 베인이랑 하이머딩건 오지 마십시오. 레전드! 가자 얘들아. 레전드! 와! 앞에 레전드! 팀원들에게 감상을 바치세요. 성시훈 선생님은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2장 1절. 뭐야? 이게 뭐야? 잘못 본 거지? 와, 나 진짜 공포영화인 줄 알았네? 어? 이제 없어졌네? 뭐지? 띵.
띵. 정글형 긁어 하십니까? 그렇다. 와이파 가능하다. 아, 아니. 좀 그렇고. 긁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멍청한 데는 약도
괜찮습니다. 띵. 딸피니까 뺐으면 되는 건데. 아, 뭐야. 리신 레전드네. 그렇지! 원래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우와! Go! 뭐야, 아무 왜 왔어? 킨드 레전드고. 어, 뭐야? 어? 어? 구도가 이상한데? 어, 이거 뭐야? 어? 구도가 이상한데? 들어가! 띵.
I said you better watch what you're doing, 'cause I ain't gonna stop when I'm moving.
컨트롤!
To the
Moving!
I'm headed to the top,
레지!
and baby girl, I like what you're doing.
Carry mode on. 어이, 사이온 뚱땡이! 뚱땡이! 어? 형 빼자. 형 전멸 없어? 형 궁도 없어? 형 잘가. 띵.
이라샤마세!
잡지 않나 이거? 리신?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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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 헐, 와. 띵.
상대 bottom 제압골드 쓸어 먹고 정글이 쓸어 먹고 그걸 이제 뭐야? 원딜이나 mid가 먹는다면? 이게 충분히 할만해 여러분들. 아니네? 이거 갈만해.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킨드레드 보이죠 여러분들? 잘할 때는 한마디도 안 하고 못할 때 꼭 자기가 실수를 하거나 껴있다? 그럼 저를 욕합니다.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건데 정치는 잘잘못 따지는 게 아닙니다. 누가 당선되느냐 그거에 따라 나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띵. 시합골드 획득! 역전 가자! CC mid 2자. <laughs> 킨드 형 내가 잘해볼게. 너 화해해도 여러분 이게 롤이지. 니 내가 잘해야 됐다. 대근본 정글러! 난 성령님이 그런 말이 좋더라. <laughs> 띵. 아직까지는 제가 딜을 거의 한타에 70%를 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죽으면 안 됩니다. 보이시죠? 600이에요, 딜 600. 어? 됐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와우. 명예! 명예! 뭐하냐? 아니 31분 게임 심지어 뻥딜러 이즈보다 딜량 6천 더 넘게 남고. 원래 명예는 듀오들끼리 나눠먹는 것이 있는 법? 아, 정글탑 듀오고 미드 원 서포 원딜 듀오야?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그러니까 정치했구나! 드디어 승급전 만들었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승급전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성시훈 플레 다이아 다시 복귀 갑니다. 1, 2, 3, Cheers. 뭐야? 이게 뭐야? 어둠 수학 특패네? 88%? 그리고 이 엔조 테이스라는 분은 아마도 버스를 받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좀 다르네 뭔가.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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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